인사이트 권기려 기자배우 유아인이 폭설 피해를 직격으로 맞은 것으로 보인다. 칠 일 오후 유아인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잘 가라 X. 넌 최선을 다해서라는 글과 함께 한 개의 영상을 게재했다. 영상에는 서울 방향 죽전 휴게소에서 멈춰버린 유아인의 차가 담겨있다. 유아인은 견인차 위에 실린 자신의 외제차 쪽을 향해 손을 흔들며 씁쓸해했다. 이어 그는 차 쪽으로 다가가더니 자동차에 손을 대고 고개를 푹 숙였다. 많은 이들은 차가 방전된 거냐, 무슨 일이냐라며 우려를 표했다. 한편 유아인은 과거 엠비씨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자신의 애마인 테슬라 에스유브이 모델 X를 공개한 바 있다. 그의 차는 일 회 전기 충전으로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뒷문이 위로 열리는 팔콘 윙도어가 장착됐다. 가격은 일억 사천만 원 내외로 알려졌다. 인스타그램에서 이 게시물 보기 영유영 아영 인이은 와이오에이에이치아이엔님의 공유 게시물.